사도행전, 어, 저희들이 사도행전의 그 열두, 어, 이제 색깔로, 어, 대화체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하면서도 박스를 만들어 놓고 이랬는데요. 어, 빨강으로 이제 말하는 것, 대화체요. 말하는 것, 빨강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주황은 천사입니다. 파랑은, 어, 파랑은 선지자, 아, 또 열두 제자, 그렇습니다. 하늘색은 제사장, 사사들, 초록은, 어, 족장, 구약의 족장, 지도자, 장로, 뭐 이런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고, 연두는 남자 성도입니다. 예, 분홍은 여자 성도, 보라색은 폐역입니다. 폐역. 어, 검정색은 마귀입니다. 그러면 어두울수록 지금 그래 되죠. 고동색은 이방왕, 아, 이거 좀 어두운 색깔 아닙니까? 그리고 황토는 이방 백성, 노랑은 정체불명, 어, 이런 대화, 이런 것들을 박스를 치면서, 어, 그렇게 성경을 읽는, 어, 좋은 대화법을, 어, 우리가, 어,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하고 이 방법으로 성경을 읽을 때 굉장히 성경이 재미있습니다. 아, 배우지 못한 분들도 앞으로 배울 기회가 열리면 좋겠고요. 자, 사도행전 오늘 이십 장을 보는데, 사도행전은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아, 일 장, 이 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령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예루살렘은 아, 우리 몸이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은, 어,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은, 어, 우리를 두고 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어, 기억하고 그 중심을 떠나지 말고, 어, 성령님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어, 그렇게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자, 스데반, 아, 육 장, 칠 장, 팔 장은 빌립, 빌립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베드로 이야기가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인데 세 장씩 다 끊으면 됩니다. 아, 그렇게 되고 삼 차 마지막에, 에, 바울 사도가 붙들리는데, 붙들려서 백성들에게 공회 앞에서 벨릭스에게, 베스도에게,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아, 그죠? 요 다섯 장을 이렇게 구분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데 파선을 당하게 된 게 이십칠 장, 아, 그리고 이십팔 장은 로마에 도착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로마서 전체를 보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어, 주셔서, 어, 사람, 그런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어, 그런 내용인데, 이것은 우리를 두고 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어, 이십 장은요, 십구 장부터 삼 차 전도 사역이죠. 어, 그래 삼 차인데 삼 차 전도 사역의 핵심은 에베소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십구 장도 에베소 이야기, 이십 장도 에베소 이야기입니다. 아, 다른 지역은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무슨, 어, 뭐 이렇게 드로아에서 유두고 사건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아, 대부분 이렇게 쭉 이렇게 그냥 거쳐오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에베소에 집중합니다. 이때 삼 차 때 에베소 지역에 삼 년 반 동안 있었는데, 지난번에 제가 십구 장 하면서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설명을 다 드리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에베소에 있으면서 바울 사도는요, 성, 어, 이제 편지를 쓰게 됩니다. 저 고린도에. 그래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로마서를 씁니다. 로마에 보내는 편지죠. 그래서 로마서 썼는데 이 세 권을 썼죠. 이 차 때는 어땠습니까? 고린도에 일 년 반 있으면서 고린도에서 갈라디아서를 썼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 그래서 요 여섯 권은 일, 이, 삼 차, 이, 삼 차 전도 여행 속에서 이렇게 편지를 썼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시고 지나가면 좋겠고, 어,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들어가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 소요가 그치면, 소요가 그쳤다면 십구 장에 이제 그 에베소에서 소요가 있었죠. 그 소요가 그쳤습니다. 서기장이 나와서 오, 왜 이렇게 증명되지도 않은 이런 일 가지고 어, 이렇게 떠드냐. 많은 사람들이 왜 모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 뭐 에베소의 그 아데미 신에 대해서 아데미요, 에베소의 아데미요 하고 막 데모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소요가 그쳤습니다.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어, 권한 후에, 그 소요가 그치니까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에베소에서 마게도냐, 어, 저 들어와 들어와 해가지고 갔던 거 있, 있잖아요. 그래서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마게도냐로 가면 뭐 있습니까? 빌립보, 데살로니가 교회, 또 베레아 교회, 아마 이 밑에 에, 이제 그 어, 고린도 교회 이런 교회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런 쪽으로 마게도냐입니다. 아, 그래서 이십 장 이전에 그 지방으로 다녀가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헬라에 이르러 이르러 어, 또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자, 한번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아, 바울 사도가 요 에베소에 있다가요. 에베소에 있다가 아, 이제 마게도냐입니다. 여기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어, 쭉 베레아 지역을 떠나가지고 요 아덴이 있거든요. 아테네 요 밑에 아덴, 그게 헬라입니다. 헬라. 헬라에 이르러 이게 고린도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보세요. 에베소 이야기를 조금 있으면 집중해서 나오는데 에베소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그냥 다른 데는 가가지고 쭉 벌써 여기까지 간 거예요. 어, 그렇게 이제 요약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삼 차는. 그래서 삼 차는 출발해서 에베소에 삼 년 반 있다가 쭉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오는 게 삼 차입니다. 오리 모양을, 오리머리 모양을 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에, 그래서 삼 차 전도를 이제 이, 이, 이 지역에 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이게 지방을 다녀가서 여러 말로 그 지방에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렀다. 헬라에 이르는 아덴, 아테네를 이야기합니다. 아테네, 고린도 그 지역을 헬라라 그런다. 거기에 석 달 동안 있다가 아, 석 달 더 있었어요. 이게 이제 고린도 지역에 있었던 것 같아요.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배 타고 이 차 때처럼 배 타고 이렇게 올라 있는데 유대인들이 자기를 헤아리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도로 거쳐 어, 돌아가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배 타고 이제 그냥 에, 가려고 했는데 어, 도로 이렇게 오리, 오리 모양처럼 와가 도로 육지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죽이려고 공모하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이제 아시아까지 이제 돌아가니까 이제 아시아까지 가는 함께 가는 자는 누구냐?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 소바드라는 사람입니다. 이 소바드는 누구냐면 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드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사도행 저 로마서 십육 장은요, 바울 사도가 많은 사람의 이름을 거명을 합니다. 거기 보면 소시바드가 나오는데 이분이 소바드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소바드, 소시바드, 소바드라는 사람이 에, 이제 아시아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 아리스다고는 누굽니까? 아리스다고는 십구 장에서 나왔습니다. 막 소요가 일어날 때 아리스다고가 어, 이렇게 걸려들어가지고 이제 데살로니가 사람이었는데 아리스다고가 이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온 시내가 어, 요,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 아리스다고 이게 나오잖아요. 아리스다고가 붙들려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드는데 바울이 거기에 들어가고자 하니까 제자들이 못 들어가도록 말렸잖아요. 아, 그때 아리스다고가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울과 아시아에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같이 에, 가는 사람들이다. 아리스다고. 그러니까 세군도와 어, 더베 사람 가이오 및 어, 디모데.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그렇게 어, 갔던 제자 아닙니까? 그죠? 아시아 사람 두기고, 예, 두기고 나옵니다. 두기고와 아, 드로비모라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들이 먼저 가서 어디에서 기다립니까? 아시아까지 가기 때문에 가려고 어, 이제 가는데 먼저 가가지고 바울 사도보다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그랬어요. 이 전도팀들이 막 같이 간 게 아니라 편리성대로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건이 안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복음을 전하는데 효과적으로 어, 먼저 드로아에 가서 있습니다. 아, 우리는 무교절 후에, 우리는 이 말은 여기 우리는 할 때 여러분 우리 막 저 뭡니까? 사도행전 누가 썼죠? 어, 누가가 썼잖아요. 누가가. 그러면 우리는 할 때 누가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누가와 바울 사도와 몇 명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어, 만나가지고 이레를 머무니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드로아에서 이레를 있었다. 이렇게 빌립보에서 이렇게 빌립보에서 드로아로, 예, 보십시오. 이 지도를 빌립보에서 드로아로.
이렇게 왔다는 거예요. 드로아. 드로아가 이 차 전도할 때 저 마게도냐 지역에서 환상이 보이는데 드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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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제가 드로아라 그랬잖아요. <laughs> 그 드로아에서 있는 일을 어, 지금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먼저 가서 이게 드로아에서 만났다 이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들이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니 우리는 무교절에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어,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더 머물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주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해가지고 이제 떠나게 될 거 아닙니까? 이제 그 드로아에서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하는데 드로아에서 밤중까지 계속 한 겁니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밤늦게까지 이렇게 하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여러분 이게 졸음이 퍼부으면 창태에 걸터 앉아 졸음이 퍼부으니까 얼마나 위험합니까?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며 졸음이 이기지 못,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어, 이렇게 보니 죽었는지라. 야, 설교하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면 어떡합니까 이거? 대단히 큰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어, 우리 십구 장에서 뭘 봤습니까? 성령을 받았느냐? 바울의 사역의 중심은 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성령을 받았느냐? 이게 바울의 사역의 중심인 것을 우리가 어, 십구 장에서 보았잖아요. 항상 바울은 성령 하나님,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도요 자꾸 성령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자주 자주 말하십시오. 성령님 저를 더 덮어주십시오. 성령님 저를 더 장악해 주십시오. 나는 성령님께 장악되고 싶습니다. 자꾸 소원을 해야 됩니다. 자꾸 주님을 을때 모도해야 된다고요. 모시고 살고 지금 한번 합시다. 우리 성령님, 저는 성령님께 붙들리고 싶습니다. 완전히 장악되고 싶습니다. 성령님 저를 장악해 주십시오. 어? 성령님 역사해 주십시오. 그래서 성령님에 대한 찬송도 좀 많이 하면 좋겠어요. 그죠? 성령님 오소서, 어, 어, 임하소서 성령님 이러고 이미 임하셨지만은 어, 나에게 체험되어진 대로 실제적인 성령님으로 내가 모셔드린다. 내 생각 속에 완전히 모셔드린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런 찬송을 어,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성령 충만한 바울 사도가요, 막 이러면 떨어져 설교하다가 떨어져 죽었으니까 빨리 이거 수습을 해야 바울 사도가 갈 거 아닙니까? 그렇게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응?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고 오랫동안 어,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살아난 거예요. 이, 이, 이 유두고가. 어? 유두고가 일어나서 살아난 거죠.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더라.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laughs> 죽었다가 살아나서니까 뭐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요, 전화위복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음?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아, 우리 앞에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자, 앗소 한번 봅시다. 앗소는 어, 이제 앗소는 도로아 도로아 밑에 도로아 밑에 앗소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해놨죠. 앗소 뭐 어, 미둘레네 에베 어, 밀레도 요, 요중에 지금 쭉 나옵니다. 앗소 앗소 앗소에서 어, 이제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어, 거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이? 어, 자기들은 먼저 배를 타고 가고 바울은 걸어서 내려온 거예요. 어쨌든 걸어 내려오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 같아요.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아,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미둘레네 그 밑에 앗소 밑에 미둘레네 있죠. 뭐 일일이 다 안 해도 됩니다만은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으니까 지도를 자주 보는 게 좋습니다. 드로아, 앗소, 미둘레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섬 지역을 지납니다. 섬 지역을 지나는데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를 떠나 있던 날 어, 있던 날 그 있던 날 어, 사모에 들고, 사모는 섬입니다. 섬인데 섬이고 또 그 다음 날 어디에 도착합니까? 밀레도. 이건 기억해야 됩니다. 밀레도는 기억해야 됩니다. 다른 지역은 몰라도 밀레도는 요 밀레도는 기억하세요. 밀레도. 그래서 요 사모라는 요 섬을 지나가지고 사모라는 섬을 지나서 밀레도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앗소, 미, 미, 미둘레네 뭐 이런 거는 못 외워도 되는데 밀레도는 어, 기억해야 돼요. 밀레도.
미로도 밀레도, 에? 밀레도, 에? 밀레도 기억하세요? 밀레도에 이르는데 바울이요, 밀레도에서 지금 어떤 일이면요, 바로 위에 에베소 있잖아요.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 갈 시간이 없는 겁니다 지금. 예? 유월절 전에 이게 도착하고 싶어가지고 갈 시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님들을 불러 내려와요. 어, 요거 불러 에베소로, 에베소의 장로님들 불러 밀레도로 불러내는데, 그래서 밀레도가 중요한 거예요. 밀레도에서, 자, 밀레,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예? 아시아에 더 지체하지 않고 가기 위해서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예, 가려고 급히 감이로라. 예, 오순절 안에, 예, 유월절에 제가 그랬지. 오순절 안에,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급히 가려고, 어, 그렇게 이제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님들을 불러내렸다. 이, 이, 내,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를 지나 그랬죠. 에베소 그냥 거치, 그냥 통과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요 에베소의 사람을 밀레도로 이제 불러내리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에 보내어 교회 장로를 청하니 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자, 이제 청해가지고 왔어요. 바울 에베소에. 그래서 이십 장도요 에베소 이야기다 이 말이에요. 십구 장도 에베소 이야기다 아닙니까? 이십 장도 에베소 이야기를 밀레도에서 하는 겁니다. 장로들 이 내용이요 기가 막힙니다. 예? 우리 이 내용 배워야 됩니다. 십팔 절 보세요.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예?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요 파란 선이 있죠. 파란 박스입니다. 이거 바울 사도가 이야기했던 겁니다. 아, 곧 바울이 어때? 너희들이 첫날부터 내가 어떻게 했는지 너희들이 아는데, 이제 헤어지기 전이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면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바울은요 참 겸손하게 눈물로 섬겼다는 겁니다. 참 이건 이게 귀한 일입니다. 사람을 섬길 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무시할 수 있고 교만할 수 있고, 어 뭐 이렇게 사람을 내 마음에 안 들면 뭐 제껴버릴 수도 있고 이렇지만, 바울은 복음 전도하는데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유대인들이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런데 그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바울은요 유익하다 그러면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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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이렇게 가르치는 데 애썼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내가 눈물과 겸손과 눈물로 복음을 내가 지금까지 삼 년 반 동안 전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장로님들을 불러가지고, 에베소 장로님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밀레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아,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나 모릅니다. 알지 못합니다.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거해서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그렇게 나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들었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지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합니다. 지금 장로님들을 불러가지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 눈물이 겨운 거예요 이게. 예? 우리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이 장로님들을 불러서 내가 여러분들을 섬길 때 기억하십시오. 겸손과 눈물로 이렇게 섬겨왔습니다. 이제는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에? 결박과 핍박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지만은, 그런 말을 들었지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여러분 우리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거 우리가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사명을 감당하겠다. 어떤 분들이요 사명 없이 예수 믿어요. 겨우 교회만 다녀요.
그러니까 겨우 교회만 다니니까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어떤 때는 뭐 필요하면 교회 나오고 필요 뭐 조금 바쁘면 교회 안 오고, 야, 이렇게 믿는 거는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몰라서 그런 겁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요, 환난과 핍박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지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에 대한 이런 분명한 의지를 우리는 가지고 예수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도 이렇게 감당합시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 우리가 전도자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뒤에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바울이 이 마음으로 겸손과 눈물로 에베소 교회를 섬겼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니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뭐랍니까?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제 앞으로 못 볼 겁니다. 이게 오늘 마지막 만남입니다. 이제 헤어지면 다시 만나지 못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음, 내가 여러 사람의 피에 나는 이제 책임이 없습니다. 나는 전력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다 꺼리지 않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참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고 가야 됩니다. 어떤 분은요, 죽을 때 잘 죽어야 되고 후회 없는 삶을 어, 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뭐가 후회 없는 삶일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런 삶입니다. 어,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력을 다해서 어, 일을 하다가 갑니다. 주님, 이게요 우리가 후회 없는 삶이에요. 예? 그리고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십시오. 여러분 장로님들에게, 예? 여러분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어, 조심하십시오. 어, 전력을 다하십시오. 이 말입니다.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세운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습니다. 장로님들 어? 감독자로 세워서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내가 떠난 후에 참, 참 영적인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누가 온다고요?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여러분, 사나운 이리가 양떼에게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리가 양떼에 들어오면 양떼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들에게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복음을 가진 이 땅을 살 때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해결 방법이 뭘까요? 이런 때 해결 방법을 지금 제시해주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제시해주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장은 제가 이십 장 읽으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처럼, 예? 겸손과 눈물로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너희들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고 뒤에 또 나오거든요. 이런 이런 삶을 하나님 앞에 살고 싶습니다 하고 저희 이십 장 가지고 참 많이 기도하고 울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올 겁니다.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않을 겁니다. 음. 근데 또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일어날 줄 내가 알고 있습니다. 뭐, 어, 이리 때도 들어오고 또 어그러진 말하는 사람도 들어오고, 그거, 그게 지상교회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또, 또 나오잖아요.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장로님들을 불러놓고 헤어지면서 바울 사도가요, 에베소 교회를 극진히 사랑했던 걸로 저는 압니다. 저는 봅니다. 왜요? 에베소 교회에 자기도 그렇게 오래 있었지만요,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로 자기 수제자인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그렇게 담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이요, 어, 사도 요한이 에베소를 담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가 갔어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아주 중추적인 교회입니다.
바울이 이 교회를 참 사랑했습니다. 밤낮 눈물로 세웠던 이 교회를, 교회인 것을 기억을 해라. 그래서 에베소의 저 뭡니까 사도 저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제 일곱 교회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서 버두 사빌라. 예. 그러면 뭐 왜 에베소, 서머나, 어, 버가모 그런 순서로 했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제 에베소부터 시작해서 길 따라 이렇게 쭉 이렇게 된 걸로 보는데, 그럼 그렇다고 길 따라 거꾸로 해도 되잖아요. 근데 왜 에베소부터 했을까? 이게요, 그 요한이 자기가 담임했던 교회, 바울 사도가 사역했던 사랑했던 이 교회를 어, 기억해서 아마 요한계시록에도 에베소 교회가 일곱 교회 중에 제일 먼저 나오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삼십일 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이 읽게요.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는 거 기억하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요, 겸손과 눈물로 어, 섬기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을요. 저도 그렇게 섬기고 여러분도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서로 그렇게 섬겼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예, 겸손과 눈물로. 오늘 눈물이 사라진 시대입니다. 참 거만하기 쉽고요. 어, 그래요. 참 그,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정말 우리가 겸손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사역들을 감당하고 누구에게나 겸손하게 참 주의 사랑으로 이 눈물로 이렇게 세워가는 것, 이거 참 귀한 일이죠. 바울 사도가 그랬다고, 에베소 교회를 그렇게 세웠다고. 에베소 교회를 우리가 십구 장에서 보았잖아요. 십구 장에 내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뭐 이러면서 성령 역사 일어나고 막 앞치마나 손수건이나 갖다 올려도 병이 떠나고 막 그것만 우리가 보는데, 그런 사역의 내, 내 밑에요, 이 사랑이죠. 겸손과 눈물로 섬기는 이 사랑이에요. 제가 오야킬로메 크리스라는 목사님을 뵙고 싶어서 한번 가서 이렇게 그분을 뵀는데, 에, 그분 사역을 제가 쭉 보면서요, 두 가지가 딱 저에게 왔어요. 겉으로 보이지 않는 내면의 두 가지가 저에게 부딪혀 왔어요. 첫째, 그분이요, 천 명의 환자를 모아가지고 일 년에 두 차례 한 그들을 십사 일 동안 말씀을 집중적으로 믿음의 말씀을 가르치고 믿음의 확신을 심어준 다음에 치유 기도를 해주는데, 아, 그분들이 백 퍼센트 치료가 다 일어나는 거예요. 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어? 근데 아웃 아웃 하고 당기기만 하면 막 뛰기 시작하는데, 그런데요, 제가 그 속에서 뭘 봤는가 하면요, 야, 저분이 사람을 사랑하구나. 사랑이 있더라고요. 그 아픈 환자들을 보면서 자기가 아픈 것 같은 걸 느끼는 듯한 그런 간절함이 있어요. 예? 내가 한번 이거 치유해가지고 내 이름이 드러나고 이게 아니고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어, 제가 그거 보면서요 많이 울었습니다. 그분, 그분 그 사역 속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그분은요 말씀의 사람이었어요. 말씀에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믿고 어, 그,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발견하고, 아, 저는 이분에게 두 가지를 가지고 헤어졌습니다. 아, 사랑이다. 예, 모든 사역에는 겸손과 눈물. 그리고 에베소의 바울사도의 삼 차 전도 여행은 에베소 교회거든요. 이제 십구 장도 에베소, 이십 장도 에베소 이야기뿐인데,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요, 우리가 막 성령의 능력으로 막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 하고 막, 막 드러내고 나타내고 막 이, 이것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요 천하보다 귀한 생명인 줄 알고 겸손과 눈물로 저도 끝까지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선포하고 또 선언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섬깁시다. 그래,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를 일으킵시다. 네. 이 삼십일 절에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네. 그러면서 지금 내가 여러분을 음? 아까 뭐랬습니까? 이리가 이리 떼가 양떼 안으로 들어온다, 어린 양 안으로 들어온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해결점 이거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할 겁니다. 어떻게 여러분 이리 떼를 이길 수 있는지를 바울 사도가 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러분을 떠나면 이제는 진짜 못 만나거든요. 바울은 이제 이제는 에베소 못 갑니다. 그 사랑했던 그 에베소를 내가 못 갑니다. 그러면서 장로님들을 불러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이 말씀을 어, 말씀이 주와 그 은혜의 말씀이 여러분 은혜의 말씀이 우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말씀 붙잡으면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자들 가운데서도 기업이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는 거예요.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자는 다 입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주와 및 은혜의 말씀에 붙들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기업이 있는 그런 삶을 삽니다. 승리합니다. 어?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을 섬길 때 여러분 이런 거 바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이런 거 바라면 참 사람이 약한지라 아, 이게 유혹이 쉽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하면서 어, 제가 처음 이런 고백을 해보는데 어, 제가 세 가지를 결단하고 늘 주의를 했습니다. 첫째 돈, 그 다음에 여자, 그 다음에 명예, 권력, 명예, 예, 명예를 탐하지 않겠다. 명예욕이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이, 그때 이제 두란노 서원에서 돈, 어, 여자, 명예에 대한 이런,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어, 제가 그 책을 읽고 이렇게 했는데, 아, 이 세 가지만 주의하면, 어, 목회자로서, 어, 그래도, 어, 실수하지 않고, 큰 실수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젊을 때 늘 그거 가지고 기도하고, 어, 늘 주의하고 이러려고 애를 썼습니다. 예. 뭐, 그래서 바울 사도도 보니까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예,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어, 여러분이 아는 같이 이 손으로 저기 천막 만들더랍니까? 그래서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해가지고 어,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을 돕고, 어? 약한 사람 바울이 그렇게 했다는 거죠. 사랑으로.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해야 할지니라. 어? 사역하다가 보면 자꾸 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는 그런 사역을 하지 않고 자꾸 취하려고만 하는 그런 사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이런 주의를 준 것 같습니다. 사람인지라 그죠? 그리고 바울이 헤어지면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그 장로님들에게 지금 말씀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어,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그 뒤에 뭡니까? 삼십팔 절이 마지막 절입니다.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그래서 이십 장이 에베소, 예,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님들을 불러가지고, 어, 이제 바울이 권면을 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 내용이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읽고 영어로 기도하면서 또 반복해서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심장을, 바울의 그 심장, 이게 주님의 심장일 겁니다. 그 심장이 나의 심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심장, 복음 증거자의 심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겸손과 눈물로 어, 어, 그렇게 섬기던 이 바울의 이 모습, 그뿐만 아니라 어, 어떤 탐욕도 없이 어, 끝까지 주의 복음을 잘 증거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헤어지는, 참 헤어짐이 아름답죠. 예, 저는 어, 만날 때보다 헤어질 때가 더 좋아야 된다고 봅니다. 보통 사람들이 만날 때 아이고 잘 만났다고, 뭐 만나서 귀하다고, 목사님 만나서 뭐 복이라고 이러는데, 헤어질 때 보면요, 어, 시큰둥하게 헤어져요. 여러분 헤어질 때 그렇게 헤어지면 안 됩니다. 헤어질 때 멋지게 헤어져야 됩니다. 저도 헤어질 때 할 수 있으면, 예? 서로 격려하고 서로 축복하고 이런 헤어짐이 돼야 된다고 봐요. 바울 보십시오. 헤어질 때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까지 그를 전송했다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어, 복음을 증거하며 사역했던 바울의 이 전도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어, 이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다 이렇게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 어, 이게 뭐 이렇게 말씀만 보고 나가지 마시고 기도를 같이 잠시라도 좀 합시다. 한 십 분간 기도할 텐데 아, 열심히 여러분 한 십 분, 십 분이야 뭐 나가가지고 다른 일에도 십 분을 더 가요. 뭐 배고픈, 배고픈 분 있으면 조금만 참고요. 십 분만 더 기도하고 우리 기도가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 예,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떨어질 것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주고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제 혼자서 많이 기도했습니다. 막 자꾸 기도하고 기도하고 성령님 저를 덮어주세요. 성령님 저를 붙잡아주세요. 이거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성령님께 간절히 붙들리고 제가 더, 더 사모하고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기도하면서요, 뭐 기도가 뭐 별거 있습니까? 어디 별말 할 게 많이 없어요. 기도할 때요, 뭐 성령님께 자꾸 인정하고 나를 사로잡고 주님 덮어주시라 그러고 또 덮어준 걸 내가 믿는다 그러고 또 주님께 감사하고 뭐 똑같지만 또 그렇게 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자꾸 마음에 확신을 가지고 어, 성령님과 나와 함께 있는 거 하고 밤에 잘 때도 그러고 막 자다가도 그러고 막 <laughs> 이렇게 자꾸 하면요 틀림없이요. 야, 그렇게 영으로 기도하고 자꾸 해보세요. 그러면요 우리도 모르게 어? 저절로 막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이런 기적이 막 일어나듯이 표적이요 그냥 일어나요. 그냥 어, 그렇더라고요. 저는 막 그냥 일어나더라고요. 그냥 일어나는 거지 뭐 우리가 할래가 됩니까 어디? 예? 할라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썩은 이빨이요 깨끗한 자기 이로 바뀌나요? 그거 우리가 할라 해가 됩니까? 어디 이를 뭐 쑤신 적도 없고 뭐 만진 적도 없고 이런데도요. 아, 이가 없던 이가요 나는 거예요. 이런 배 아픈 거는 배가 아픈 거야 뭐 우리가 눈에 안 보이니까 뭐 배 났었다가 막 그런 줄 알지만은 그런 거는 눈에 보이잖아요. 그런 거. 아이고 참. 우리 하나님이요 자꾸 그분을 겸손하게 바라고 우리 별거 할 거 없습니다. 성령님이 역사해 주셔야 된다고요. 그래 우리 이렇게 기도하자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성령의 불이 여러분에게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어, 예, 또 일, 이, 삼 차 바울 사도의 전도의 이, 이 광경을 우리가 배우고 우리도 전도인의 삶을 이렇게 살 때 표적과 기사가 여러분을 덮고 여러분의 가정을 덮고 개인을 덮고 하는 일을 덮고 미얀마를 덮을 줄로 믿습니다.